이번 달 뉴욕 인천 간 노선의 차세대 항공기 에이 삼백팔십을 투입한 대한항공이 올 한해 세 대를 추가로 도입하고 오는 시월부터 LA 노선에 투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LA 인천 간 노선은 오는 시월 십일일부터 주 삼 회 운항하며 삼십일부터는 매일 운항할 계획이라고 관계자는 말했습니다. LA 노선은 현지 시간으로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LA 공항을 출발해 다음 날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 한국에 도착하며 한국에선 오후 세 시 출발하고 같은 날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LA에 도착합니다. 차세대 항공기 에이 삼백팔십은 현재 운항 중인 기종 가운데 일반석 좌석이 가장 넓으며 비즈니스와 일 등석 고객을 위한 프리미엄 휴식 공간이 특징입니다. 한편 대한한공 측은 올해 다섯 대를 포함해 앞으로 차세대 항공기 열 대를 도입하고 글로벌 명품 항공사로서 위상을 높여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.